알차군.
알차군!
뭐가 이상한가?
아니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 알아보려고 하냐면요, 스킨이 네 개가 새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 스킨 네 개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떤 스킨이 나왔냐면요, 네, 축제 분위기 묶음 상품이라고 나왔는데 구성은 제이나랑 발리라로 되어 있는데 스킨들이 대체적으로 굉장히 되게 이뻐요. 원래 보통 제이나나 발리라 스킨이 나오면은 다른 스킨이랑 묶어서 판매를 하는데 이번에는 이걸 같이 묶어놓은 걸 봐선 조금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네, 부화하고 지켜주고 묶음 상품, 이거 같은 경우는 어, 렉사르랑 굴단이 동물 관련 컨셉으로 나온 스킨인데 렉사르는 미샤의 자식을 데리고 있고 굴단은 부화사인데 약간 마족토끼를 약간 이렇게 부화시키는 그런 능력 같은데 되게 뭔가 스킨들이 되게 느낌이 있어 보입니다. 일러스트들이 이뻐서 그런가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네, 이렇게 해서 스킨 네 가지를 알아볼 건데 첫 번째는 등장 모션이랑 두 번째는 감정 표현 여섯 개를 들어볼게요. 그러면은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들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Let's go! 와, 와, 존나 이쁘네. 야! 네, 지금부터 스킨들 리뷰를 할 건데요. 일단 제일 첫 번째로 보는 게 등장 모션, 두 번째는 감정 표현 여섯 개, 이렇게 두 가지를 볼 건데 지난번 스킨 리뷰 할 때 조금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렇게 기대는 하지 않는다. 그러면 제이나부터 보겠습니다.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와, 없어.
당신 주변을 쉬지 않고 맴돌 거예요.
제 주변에서요? 아주 좋은데요? 자, 그럼 제이나의 감정 표현 여섯 개 들어볼게요.
좋은 봄이에요. 봄을 즐기는 방법을 잘 아시는 분이군요. 덕분에 좋은 하루를 보내겠어요. 대단한 행사네요. 한눈 파셨나요?
아니요, 그런 적 없는데요? 제가 어떻게 그래요? 아, 아, 음, 음, 과, 과, 과몰입. <clears throat>
화사한 봄맞이 분위기를 망치지 마세요.
아, 누나가 시비 거셨잖아요, 지금. 아, 음. 영능 써볼게요.
Job's done.
아, 그래도 잠깐이지만 행복했다. 합격.
발리라!
등 뒤를 조심해. 파티를 시작하자고.
자, 감정 표현 여섯 개 들어볼게요.
잘 지냈어?
저 잘 지냈어요.
대단해. 넌 온갖 행사에 초대받는구나.
아, 누나 그거 처음 하, 이제 하셨어요, 이거? 아, 진짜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laughs> 왜 그래, 낯간지럽게.
아, 장난이에요. 왜 그러세요?
저것 좀 봐.
어떤 거요?
내가 망친 건 아니지?
아, 그쵸.
내가 얼마나 많은 행사에서 쫓겨났는지 알고 싶지 않을 거야.
어디서? 어디서 쫓겨난 거예요? 어? <laughs> 아, 자, 영능 쓸게요. 영능, 영능 써볼게요. 예, 이것도 딱히 크게 변한 건 없는데 하얀 합격. <laughs>
렉사르!
사냥을 시작하지. 누구도 내 돌봄을 방해할 수는 없네.
네, 저희 돌봄이 렉사르의 감정표현 여섯 개를 들어볼게요.
어릴수록 잘 보살펴주게. 내 생각보다 더 잘 돌보는군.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어 고맙네. 기적이네. 실수했나? 어릴 때 쉬지 못하면 어떻게 크고 강하게 자랄 수 있단 말인가?
Not bad. 자, 영능.
굴단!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부활의 시간이다.
자, 부화사 굴단의 감정표현 여섯 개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계획은 잘 품고 있나?
뭐 멋있는데?
알차게 잘 성장했다.
이야.
고맙다. 너는 좋은 날이었군. 알차군.
알차군!
뭐가 이상한가?
아니요.
적을 영원히 고통받게 하려면 알을 까는 것도 감수해야 한다.
영능. 패스. 네, 이렇게 오늘 네 가지 종류의 스킨을 알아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축제 제이나나 아니면 정원 파티 발리라가 좋았고요. 어, 나머지 굴지기 렉사르나 부화사 굴단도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건 이 스킨들 일러스트나 이런 게 너무 잘 나와서 나쁘지 않다, 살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제 영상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가볼게요. 안녕!